직무 같은 경우는 실제로 조건적인 부분을 많이 물어보실 수 있어요. 특히 1차 면접에서. 그쵸? 이런 부분들. 실제로 문화 홍보, 컨텐츠 제작, 뭐 소통, 어학, 기획, 원주에 거주할 수 있는 거, 이 부분들 꼭 물어보십니다. 원주 거주 가능해요? 뭐라고 말을 해야 돼요? 답장나죠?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저는 어디에서든 잘 살 수 있으니까요가 아니라 실제로 삼양식품 본사가 원주에 있는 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감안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사실 삼양식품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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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태가 원주에 있고 특히 푸드 체인 시스템 특성상 원주에 공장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들에 대해서 각오를 하고 있고 저는 사실 어디에서든 적응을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문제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원주에서 거주를 해야 하는 이유, 이 기업의 특성 같은 거 같이 말씀해 주시면서 나는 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실제로 국내 영업은 막 뭐 거래선 개척도 하고 이동수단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내가 되게 활동적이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되게 이동 같은 거 잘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되게 체력이 좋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같이 어필을 하시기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미수금이라던가 매출 좀 꼼꼼하게 업무를 할 수 있는 점들이라던가 아니면 실제로 이런 거 하실 때 재무, 회계 이런 부분들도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아요. 저는 꼼꼼하게 제가 자체적으로 재무나 회계 업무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좀 가능합니다. 그리고 거래선이나 영업점을 발굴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자신 있습니다. 라고 좀 더 추가적인 어필이 있으면 좋겠죠. 영업지원, 행사관리 기획 이런 부분들은 특히 이제 만약에 경력직의 경우에는 많이 물어보십니다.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그러면 웬만하면 해봤다고 하시는 게 좋겠죠. 비슷하게라도 직접적으로 100%는 아니지만 이거 관련된 업무들 이런 식으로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런 역량을 얻었습니다. 정도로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재무 관련된 부분들, 당연히 환경 전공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자격 사항들에 대해서 당연히 물어보기 때문에 컴퓨터 활용 같은 것도 이런 거 물어봐요. 얼마나 해요? 컴퓨터 어느 정도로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영어를 원한다 그러면 영어 어느 정도로 해요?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어학 같은 거 얘기할 때. 잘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셔야죠. 근데 만약에 이제 막 시킬까봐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켜도 그냥 자기 소개시키거나 웬만한 거 시킵니다. 그래서 좀 준비해 두시고 웬만하면 잘한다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이제 회계 담당 같은 경우는 소명자료 작성이라던가 만약에 내가 전혀 모르는 부분을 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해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이런 이 직무를 수행할 때 어떤 역량이 요구된다. 요구되는 역량. 이거를 나는 타 경험을 통해서 갖추고 있다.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쵸?
자, 마지막입니다. 실제로 이제 많이 물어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력서 관련된 질문들인 거죠. 특히 이제 해외 유학 갔다 오셨던 분들은 이런 걸 많이 물어봐요. 왜 한국으로 돌아왔는지 특히 많이 물어봅니다. 이거 어떻게 말씀하시면 될까요? 애초부터 나는 그냥 유학만 하러 갔다라고 가시면 돼요. 그냥 솔직하게. 저는 다양한 문화에 대한 견문도 넓히고 싶고 한국에서 경험해 볼 수 없는 여러 가지 경험을 해외 유학을 통해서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얘기해 주시면 좋겠죠. 또 어떤 점이 제일 힘들었는지. 해당 경험을 통해서 저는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걸 통해서 오히려 이런 역량을 얻었기 때문에 제가 삼양식품에서 이런 업무를 할 때 오히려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실제로 삼양식품의 이런 제품들을 더 제대로 홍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면서 기승전 내가 여기에서 공부를 하는 게 여기에 도움이 될 거다. 그리고 난 애초부터 유학 간 게 그냥 공부하러 간 거다 정도로 가시면 되겠죠. 자, 이전에 지원을 했던 경험이 있는지 웬만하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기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러면 왜 떨어졌는지까지. 뭐 미숙했다, 준비가 부족했다, 그냥 취업이 급했던 상황이었고 내가 어떤 직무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산업에 대해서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생각 못하고 지원했던 것 같다. 하지만 지금은 가지고 있다 정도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특히 이제 경력직인 분들 혹은 이제 신입 중에서 스펙이 조금 좋은데 왠지 우리 회사에는 계속 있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 이럴 때는 이제 목표 얘기해 주셔야죠. 그래서 목표 설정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목표 그리고 가치관. 그리고 만약에 현실적인 요건들이 있다면 만약에 내가 원주 사람이다 그러면 사실 저는 본사가 원주에 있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요소였습니다 하면서 현실적으로 매력적인 요소들도 같이 얘기해 주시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직무로 제안하는 거 괜찮나요? 라고 하시면 일단 이거는 질문의 의도가 뭐예요? 우리가 너 다른 직무로 제안할 수 있는데 그래도 괜찮아? 라는 거니까 답정 넣어줘. Yes. 이유는 아, 너네가 보기에 내가 다른 직무가 괜찮아 보이는 것 같은데 나는 너네를 믿어. 그리고 니네가 생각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 다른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잖아. 그럼 나는 열심히 할 수 있어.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역량인 실제로 내가 지원하는 직무에도 잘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내가 지금 지원하는 일 쪽에서도 일을 해보고 싶어. 한마디로 직무보다는 조직이 우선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고 직무를 제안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불성실 관련 이런 거 특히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특히나 이제 경력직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 요거는 삼양에 오고 싶어서 정도로 얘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제일 좋은 건 예를 들어 중소기업이나 이런 경우는 실제로 중소기업에서 이제 넘어오는 케이스는 요 얘기해 주시면 되게 좋아요. 체계가 없었다. 너무 공감하거든요. 체계가 없다 보니까 전문성을 쌓기가 어려웠다. 만약에 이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약간 공공성을 가지고 있는 쪽에서 이쪽으로 온다면 어떤 쪽이 좋을까요? 나는 성과를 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내 조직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사람이다. 사기업이잖아요, 여기. 그래서 이러한 점을 더 활용을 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기업의 다른 특성들을 꼬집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충분히 설득이 되겠죠. 그렇죠? 학점 낮은 이유는 뭐 유급무원이잖아요. 그러면 왜 학점이 낮았는지 일단은 내 학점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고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 했던 노력을 얘기를 해주셔야죠. 그래서 실제로 내가 전공이 이쪽인데 전공이 뭐 재무나 회계 쪽인데 회계학과를 뭐 재무학과를 전공을 했는데 여기 학점은 낮아. 그렇지만 내가 이런 자격이 있다. 그러면 내가 비록 이때는 집중을 못해서 할 수 없었지만 그만큼 내가 자격을 취득하면서 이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능력은 갖추고 있다. 뭐 이런 정도로 말씀을 해주시면 충분하겠죠.